지난 3년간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명 코로나19 대유행을 지나오면서 영유아들의 언어 사회성 발달 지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시와 대한소아 청소년 정신의학회가 합동으로 서울에 거주하는 0세에서 5세에 해당하는 영유아 524명을 대상으로 발달 상태를 조사한 결과 152명에게서 발달 지연이 관찰됐습니다. 그중에서도 특히 사회성과 언어 관련 발달의 지연이 두드러졌는데요. 전문가들은 코로나19 기간 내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면서 아이들의 의사소통과 감정 교류가 제한되어 이런 현상이 벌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내외에서 아이들의 의사소통 발달 지연 문제를 지적하는 연구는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21일 아일랜드 왕립외과대학 연구진은 국제학술지 소아질환 회보를 통해 코로나19 기간 동안 태어나고 자란 일명 코로나 키즈의 의사소통 발달이 심각하게 지연되고 있다는 연구를 공개했습니다. 아일랜드는 코로나19 대유행 초기인 2020년 3월부터 강력한 봉쇄 조치를 내렸는데, 연구진은 봉쇄령이 내려진 시점부터 3개월 이내에 태어난 아이와 이 대유행 이전에 태어난 아이의 발달 정도를 비교하는 방식으로 연구를 진행했으며, 연구에는 총 354가구가 참여했습니다. 참가자들에게는 생후 6개월, 12개월, 24개월 때 병원을 방문해 설문조사를 하도록 했고, 설문조사는 아이의 생활과 발달 상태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으로 구성됐으며, 질문의 예시로는 아이가 2살이 되었을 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 2개 혹은 3개 이상의 단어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지, 특정 사물의 이름을 제대로 말할 수 있는지, 부모의 말을 듣고 그대로 따를 수 있는지 등이 있었습니다. 설문조사 분석 결과 코로나19 대유행 당시 태어난 아이들은 2살 때까지는 대유행 이전에 태어난 아이들과 비슷한 발달 수준을 보였지만 의사소통 능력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연구진이 표준 미만의 의사소통 능력을 보이는 아이들의 비율을 비교했을 때 코로나19 대유행 당시 태어난 아이들 중 약 11.9%가 표준 미만을 기록한 반면 대유행 이전에 태어난 아이들 중에서는 5.4%만이 표준 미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진이 설정한 기준에 따르면 표준 미만은 발달상의 우려가 있는 수준입니다.
연구진은 대유행 당시 태어난 아이들 대부분이 정상적인 의사소통 발달 단계를 밟고 있지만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발달 수준이 우려스러운 아이들이 더 많았다고 말하며 이는 대유행으로 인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적었고 그로 인해 다양한 단어를 접할 기회가 적었기 때문으로 추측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일본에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일본 교토대학교 연구진이 국제학술지 소아과학저널에 게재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코로나19 대유행을 겪은 5세 아동은 대유행 이전의 또래보다 의사소통 능력이 평균 4개월 정도 지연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토대학교 연구진은 마찬가지로 밖에 나갈 기회가 줄어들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단어를 경험할 수 없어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영유아기는 두뇌가 급속도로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막 출생한 신생아의 두뇌 무게는 약 350g이지만 생후 6개월이 되면 2배가량 늘어난 700g이 되고 2세가 되면 1000g까지 늘어납니다. 이는 성인 두뇌의 약 75% 정도 되는 크기인 만큼 인지 발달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영유아기에는 연령에 따라 발달하는 뇌 주요 영역이 다른데 연령에 따라서 인지 발달을 위한 뇌자극 활동도 달라져야 합니다. 0에서 3세는 뇌의 전반적인 영역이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오감을 자극하는 활동이 필요합니다. 또 부모 및 보호자와 아이의 신체적 접촉이 매우 중요한데 이는 제2의 뇌라고 불리는 피부에 뇌 발달과 직결되는 신경세포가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이를 안거나 기저귀를 갈아줄 때 신체적 접촉을 하면 아이의 정서적 안정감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올바른 식습관 형성도 중요합니다. 입과 혀는 운동 중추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데 아이가 음식물을 입에 넣고 혀로 굴려가며 맛을 느끼는 과정이 뇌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올바른 수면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수면은 뇌세포가 쉬고 기억을 재정비하는 시간이기에 이 과정에서 아이의 기억력 등 다양한 인지 능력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3에서 6세에는 사고기능 및 인성, 도덕성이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다양한 경험을 하도록 도와 아이의 창의성을 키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그림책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한데요. 그림책을 통해 아이가 상상력을 키우고 본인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아울러 사회성이 자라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사회성 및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며 또 공감하는 능력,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통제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인지 발달은 뇌 발달을 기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입으로 맛을 보는 등 오감을 자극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뇌세포 간 연결 회로를 활성화하고 발달을 돕는데요. 영유아기의 놀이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아이의 뇌가 적절한 자극을 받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유행으로 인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적었던 코로나 키즈의 언어와 사회성 발달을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뇌가 급속도로 성장하는 영유아기, 아이들의 인지 발달이 무엇보다 중요한 만큼 가정에서의 신체적 접촉과 올바른 식습관 형성을 통한 오감 자극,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창의성, 사회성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좋겠습니다.